요, 요, 금바다입니다. 아니, 금하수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게임을 하다가 방송을 키게 된 이유는 갑자기 여름, 오늘 찍은 이야기 좀 고민했는데 찍는 김에 빨리 찍고 하려고 오늘 지금 컨텐츠를 준비했고, 이, 저희 그때는 일 단계 다 했겠죠? 지금 이 단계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이런 식으로 저 많이 배워야고 하고 있는 참에 하고 있던 참에 이제 갑자기 영상 생각이 나고 하게 됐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뒤에 때리면, 뒤통수를 때리면 뭐 힘이 세진다는데 안 되네요.
뭐야?
살아날 때까지 존버를 해야겠군.
메딕이 살아, 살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오, 살았다.
있나요?
오염시 들어있다.
아니, 이래. 네.
보셨죠? 이게 저희 실력입니다.
저는 이제부터 백을 하지 않겠습니다. 약간 뭐 통수시 뒤통수가 안 때려져요. 내가 못 때리는 건가 모르겠는데
못 때리는 겁니다.
님이 못하신 듯.
어이, 당신이 못 때리는 건 못 때릴 거고. 맞, 맞지 않습니까?
음.
야,
아니 이런,
뭐 이리 화를 내시지?
이거 인성 문제 있나요?
저가 왜요?
그냥 일부러 소리, 소리를 좀 높여봤습니다.
이런! 당신 또 인성 문제
그럴 수도 있죠. 사람은 실수란 있습니다.
저도 그럴 수 있죠. 방금 그때 채찍을 했어요. 되네요.
아, 한 칸 더 뛰어야. 어, 이거는 또 일단, 일단 분번은 끌면 안 돼요, 절대로.
오, 아수라 맞습니다. 네, 빼고가 빼고가 하든가 한 마초 정도의
아추가 끄네요. 제가 뒤통수가 높아가지고.
아니요.
어, 죄송합니다.
좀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뒤통수 안 때려줘요.
자신감 있어갖고
정면.
와.
내가 죽인 척했다.
아, 아, 맞다. 이거 그때 깼었나? 아, 깼었죠? 아, 맞다. 그때 간, 간발의 차이로 깼었죠? 이거, 사말 안, 아, 이걸 그 전화를 보고 싶다면 사말을 신, 일로 안 가? 그 전화를 신청하세요. 그 전화에, 어, 어떤 발전소 같은 그런 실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까지, 그때, 이제 요, 여기는 어쨌든 깼습니다. 어라? 박스가 여기서 왜 나오지? 어? 그러고, 아, 좋아. 아, 저거 죽은 줄 알았네. 이 정도 실력이면.
할아버지가 키가 너무 셉니다. 그래가지고 한 방에 안 죽습니다.
전투방.
어라? 어라?
와.
슈? 내가 탄 쳐? 좋아.
아, 좀 연습 좀 했더니 너무 실력이 좋아진 거 아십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구독자가 다섯 명이 됐습니다. 와, 영광입니다, 여러분.
내가 미안해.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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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clears throat> 사과드리죠.
이거 모자이크
너무 못한 죄.
못한 죄라면 저는 평생 살겠죠.
와, 깼습니다.
제가 만약에 잘생긴 죄라면 거의 사냥감입니다.
어, 갑자기 익숙해진 것 같은데요? 무시? 아, 좀 에바입니다. 에바에 사과드리세요. 죄송합니다, 여러분께.
맞지 않습니까?
당신이 만약에 멋있는 게 죄라면 당신은 로봇도 계속 장전될 겁니다.
요?
그리고 세상에서 제일 왕일 겁니다. 세상에서 제일 왕일 겁니다. 잘생긴 게 죄라면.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한 명 빼고. 이부시.
오늘 이번에 깰 필요 옵니다.
아, 여기는 안전한 구역이란데. 아주님, 계세요. 아니, 뒤로 깨면 안 돼요. 뭐야?
희둥구리 동생 죄송합니다. 한 뭉치 죄송합니다.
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덤비지 않다. 메가, 메가, 메가. 나야, 나, 나야, 나.
에이, 죽어!
저 필요합니다. 저를 살려주십시오.
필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를 필요합니다. 저 필요합니다. 살려주세요.
당신 때문에 죽을 뻔했습니다.
저 아닙니다. 빨리.
가시죠. 제가 길 같은 어린이 아니기 때문에
이 시리, 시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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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합니다.
어때요? 제 실력.
요즘 웬만하면 거의 다 왔다고 생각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오, 뭐가 죄송해요. 지금 죄라도 있어요? 쟤네들을 무식할 뿐이죠. 들어오세요. 들어갑니다. 여기서 공격하.
여기 쥐가
칠십칠십, 칠십사. 이렇게 죽였습니다.
오,
너무 빨라요.
경험치 엄청 많네요.
이 정도면 이십 업그레이드 되는 건가?
촤.
아, 맞다. 이제 엘리베이터 난다고 봤는데,
<gasps> 난, 난 안 돼.
어, 전 이대로 죽겠습니다.
아! 이때 통수가 좋네요.
그러겠죠?
죽어. 죽어. 일단. 아, 안 돼요. 오, 어떡해요. 어, 이렇게.
음.
어쨌든 한번 해봤는데, 너무 어렵네요.
<clears throat> 쉬운데요, 뭐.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와, 너무 어려운데 한 판을 할까 고민 중입니다. 그러면 한번 나가보시죠.
오, 팔십사 렙이 들어오시고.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뭐죠?
아, 만들어보세요. 이번에 아포칼립스를 해볼 거예요. 네, 들어가 보죠. 비밀번호 일이래요. 막술이라고. 그죠? 아, 왜 저를 왜 때려요? 마시. 강도 따라오시죠. 아시겠죠? 음, 음, 이런. 어,
이제 일은 안 됩니다.
된대요.
된다고요.
잠시만요. 와, 뭐 안 돼요. 어, 저 뭐 아닌데? 어, 이건 뭐지? 응? 로렌? 원반님은 취소! 저도 나가겠습니다. 전 추 안 시켰어요? 전 취소했어요. 자, 그러면 공개방에서 스토리 모드 가서 아포칼립스에서 난이도 이지. 저희 하고 싶은 거 할까요?
이렇게 들어갔는데.
아, 진짜요?
어, 시작했다.
껌 따로 들어보겠습니다. 나와주고요. 다시 다시. 다시를 해서. 그쵸? 뭐야? 나, 어, 죄송하네요. 저 혼자 해볼. 이거 뭐지? 이거요? 이거요? 어, 뭘 하자는 거죠? 아, 랜덤 퓨. 아트롤?
아, 트롤.
음, 이거? 이게 뭐죠? 오, 곰도! 아, 이거구나. 저 유튜브에서 많이 봐서 잘할 겁니다, 저. 이렇게. 죽네. 죄송하네요. 바꿔주세요. 이렇게 죽는다는 거죠. 이걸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이건 랜덤인 것 같은데 메딕 나와야 된다는데 이건 뭐지? 그냥 바꿔주시지. 어, 이거 뭐야?
약간 수화기 같은 거? 강화. 강화일 것 같습니다.
그, 그런 거 같네요. 어, 좋네요. 자, 근데, 어, 저도 나갈게요. 저 공개방 튜브에 들어갑시다. 어? 방금 저거 했던 거네요. 문제로 깡!
와, 칠렙. 저 이번엔 시야 감옥 운명에 따라 해봐야죠. 음, 슈터는 새끼 야구 빠따. 야구 빠따. 한번 으따 야구 빠따 많이 봤어요, 제가. 이렇게 쓰는 거라고. 어, 옆에 나타난 거 뭐지? 꾹. 오, 우와. 이건 뭐야? 아, 노란 빠따가 더 힘이 세지는 건가? 빠따? 빠따. 이야, 빠따. 이야, 빠따. 이해가 안 가네요. 빠따가. 저는 이거 많이 봤기 때문에 익숙합니다. 좀 센 게 없나, 여기서? 곰돌이 안 나오나? 어, 불쌍 너 이거 어딜까요? 오, 사람을 때리고 있네요. 분실물 상자?
공원을 불어서 이게 뭐야? 뭐야? 음. 아, 다시 죽었다. 어쨌든 해봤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잠시만요. 생존 능력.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바이바이.